잠깐만.
아니라고 해줘. <laughs>
아니야, 적정 체중이야. 만져봐, 만져봐. 아닌가?
여러분, 오늘 날씨가 요즘 진짜 미친 것 같아요. 너무 좋죠? <laughs> 깡총깡총 봤냐?
어이씨.
아, 너무 귀여워.
어이씨.
야, 미쳤다. 이거 짤이다. 와, 너무 귀여워.
보따리 옷.
이거, 요 후드도, 야, 마루야, 나와봐. 요 후드도 챙겨갈게요. 와, 진짜 딱 가렸어, 마루가. 보여? 호두 마루. 너무 예뻐. <laughs> 너무 귀엽다. 뭐야? <laughs> 마루.
괜찮아.
뭐 다른 걸로 아팠던 적은 있나요? 뭐 입원했던 적이나 이런 건 없죠?
아, 없어요.
네, 없어요.
네. 일단은 오늘 애기 엑스레이 평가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.
네.
이제 심장 쪽 보고 제가 말씀드리고 전반적인 애기 심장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.
네네.
이 소리 들어보세요.
어?
이 소리 나죠?
네.
요게 이제 무증상일 때, 이게 심장병이 있을 때 나는 소리입니다.
정상적인 소리.
정말 안 좋은 소리죠.
음.
이게 제일 안 좋은 소리예요.
어.
근데 우리 애기는 지금 정상 심장 소리가 나거든요. 심장이 커지면은 이 심장이 기도를 좀 들어 올립니다.
아,
예, 심장이 비대해지고 이미 그럴 정도면은 청진했을 때 저희가 이제 청진했을 때 잡음이라든지 이런 게 들리는데 심장병을 의심할 수 있는 잡음이나 이런 건 들리진 않아요. 얘는 아직은 약이 필요하지 않지만 이제 2살이고 이제 3살 넘어가고 한 6개월이나 1년에 한 번 정도는 가슴 사진을 반드시 찍어보는 걸 중요합니다.
네.
네. 건강을 체크해야 놀러 가지.
놀러 가기 참 힘들다, 그지? 좋았지.
이거 혹시 모르니까 하나 챙겨가자.
무증상인 단계를 이제 B단계로 보는데 얘는 아직은 B단계는 아니에요. 우리 애기 같은 경우에는 약이 필요하거나 한 단계는 아니고 이제 나중에 심해진 애들은 심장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전신적인 몸 컨디션까지 영향을 주고 폐에 물이 차고 막 이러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 미리 예방하려면은 이렇게 건강할 때 검사해 놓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
네. 마루 어디 끌려가는 것 같은데?
가자.
<laughs> 아, 진짜 둘이 복사 붙여넣기야. 마루도 참, 아이 우리 말.
루시야, 이게 먹고 싶은 거야? 이거야? 마루 앉아. 호두, 마루, 루시.
이번엔 그냥 깔끔하게 딱 밥 먹게 합시다.
뭐냐?
아, 호두 미쳤나봐.
뭐 한 거야, 호두?